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능완성 물질의 이중성 2점 3점 테스트 문항 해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번 문항에는 전자선의 간섭 무늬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전자총에서 전자를 방출시켜 이중슬릿에 통과시키면 형광판의 밝은 무늬와 어두운 무늬가 번갈아 나타난다. 이 무늬는 빛의 간섭 무늬와 형태가 같아 무늬를 통해 전자의 모를 확인할 수 있다. 이 간섭이라는 거는 파동의 성질이기 때문에 간은 파동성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읽어보면 이러한 전자의 파동성을 이용한 전자현미경은 광학현미경보다 분해능이 좋아 매우 작은 구조도 구분하여 관찰할 수 있다가 됩니다. 그럼 기역과 니은은 맞는 걸 바로 체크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디귿. 전자총에서 방출되는 전자의 속력을 변화시키면 형광판에 나타난 이웃한 밝은 무늬 사이 간격이 변한다. 이것도 맞겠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속력을 올리는 경우에는 이 전자의 운동량이 커지게 되겠죠? 그러면 그 드브로이 파장, 이 물질파가 그만큼 짧아지게 되고 이 물질파가 파장이 짧아지면 요 흰색과 흰색 사이의 간격이 줄어들게 됩니다. 답은 5번이겠네요. 자, 이어서 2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항 같은 경우는 이번 9월 모의고사에서 연계가 돼서 출제됐던 문제고요. 지금 여기서 Y값의 물질파 파장의 역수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운동량하고 비례한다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A랑 B 같은 경우는 운동량을 둘 다 2P라고 둘 수 있고 C의 운동량은 P라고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 질량이 나와 있기 때문에 속력비도 찾아낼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질량이 M이고 운동량이 P일 때 속력을 V라고 둔다면 그럼 A 같은 경우는 질량은 M인데 2P니까 2V가 되겠죠? 그리고 B 같은 경우는 질량이 3M인데 운동량이 2P니까 속력은 3분의 2V라고 상대값을 잡아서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기역부터 풀어볼까요? 운동량의 크기는 A와 B가 같다. 이거는 맞죠? 자, 그 다음 니은. 속력은 C가 A의 2배이다. 그럼 C가 2배가 아니라 A가 2배인 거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 디귿. 운동 에너지는 B가 C보다 크다. 그럼 운동 에너지는 어차피 2분의 1 mv 제곱꼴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질량은 한 번 들어가고 속력은 두 번 들어가죠. 그러면 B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질량 3이 한 번 들어가는 거고 3분의 2는 두 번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곱해보시면은 3분의 4가 되겠죠? 상대값을 잡아서 푸는 거예요. 근데 이제 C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질량도 상대값, 이 계수가 1이고 그리고 속력도 계수가 1이기 때문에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B가 C보다 3분의 4배가 크다는 걸 바로 판단할 수가 있겠네요. 답은 3번입니다. 자, 이어서 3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투과 전자현미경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고 표는 시료를 관찰할 때 사용하는 전자의 속력을 나타낸 것이다. 그러면 속력이 이제 더 빠른 이 실험 두 번째에서 운동량이 더 크고, 그리고 운동량이 크다는 거는 반대로 파장은 더 짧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때가 분해능이 더 좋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전자총에서 방출된 전자가 시료를 투과하여 스크린에 상을 맺는다. 이게 투과 전자현미경의 원리죠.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그 다음 니은, 전자의 물질파 파장은 1에서가 2에서보다 짧다. 1에서가 2에서보다 기니까 이건 틀린 거죠. 그 다음 디귿, 1에서가 2에서보다 더 작은 구조를 구별하여 관찰할 수 있다. 이것도 잘못됐으니까 답은 1번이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2점 마지막으로 4번 문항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은 나비 날개의 표면을 현미경으로 관찰한 자료에 대한 설명이다. 그림 가, 나는 각각 광학현미경과 전자현미경으로 구별하여 관찰 가능한 나비 날개의 가장 작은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전자현미경은 광학현미경에 비해 더 작은 구조를 구별하여 관찰할 수 있다. 그럼 크기를 보면은 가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미터고 그리고 나는 나노미터니까 나가 훨씬 더 작은 단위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로는 10의 마이너스 6제곱이고 나노는 10의 마이너스 9제곱이죠. 자, 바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기역, 광학현미경으로 확대하여 관찰하면 나와 같은 상을 볼 수 있다. 지금 얘가 분해능이 더 좋은 거니까 나가 전자현미경이 되고 가가 광학현미경이 되는 겁니다. 그럼 기역은 틀린 거죠. 그 다음 니은, 동그라미 기역의 까닭은 관찰할 때 이용하는 전자의 물질파 파장이 가시광선보다 길기 때문이다. 이거는 잘못된 거죠. 이 전자를 이용했을 때 분해능이 좋은 이유는 이 전자의 속력을 올려주게 되면 파장이 그만큼 짧아지기 때문에 분해능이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니은은 틀린 겁니다. 자, 그 다음 디귿, 나와 같이 표면의 입체적 구조는 주사 전자현미경 SEM으로 관찰할 수 있다. 그렇죠. 이 SEM 같은 경우에는 3D, 그러니까 이 표면에 대한 거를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디귿은 맞는 겁니다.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2점짜리 문항은 모두 풀어봤고 바로 3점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의 그림 가는 입자 AB가 각각 V랑 루트 2V의 속력으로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나는 AB의 물질파 파장 람다와 운동에너지 EK를 나타낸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람다가 2대 1이라는 거는 운동량은 반대로 역수비니까 1대 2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 A의 운동량을 P, 그리고 B의 운동량을 2P라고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차피 A랑 B의 질량을 모르기 때문에 지금 A가 어차피 운동량도 P고 속력도 V잖아요. 그럼 이 A의 질량을 M으로 설정한다면 그럼 B는 어떻게 되는 거죠? 얘는 운동량은 2P인데 속력이 루트 2V이기 때문에 질량을 루트 2M이라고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B의 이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나온 거냐면 2분의 1에 질량 루트 2m 그리고 속력에 대한 제곱인 2v제곱이 곱해져서 만들어지는 거고, 지금 궁금한 이 기역값은 2분의 1의 mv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 얘가 계수가 2루트 2가 나올 거 아니에요? 2분의 1을 지웠을 때 여기는 1이 나올 테죠. 그럼 결론적으로 이 기역값은 E0에서 2분의 루트 2를 나눈 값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유리화를 해보시면 4분의 루트 2에 E0가 나오니까 답은 3번이겠네요. 자, 이렇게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2번인데요. 그림은 전자현미경 X의 구조와 X를 이용하여 관찰한 머리카락 표면의 입체 구조를 나타낸 것이고, 표는 X에서 시료를 관찰할 때 사용하는 전자의 운동 에너지와 물질파 파장을 나타낸 것이다. 지금 문제에서 머리카락 표면의 입체 구조를 관찰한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주사 전자현미경이 맞다는 걸 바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니은 보겠습니다. 전자총에서 가속 전압은 2에서가 1에서보다 크다. 지금 운동 에너지가 2에서가 더 크잖아요. 그렇다는 건 전자의 속력이 2에서가 더 빠른 거니까 가속 전압 또한 2에서가 1에서보다 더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람다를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지금 어차피 전자의 질량은 똑같기 때문에 이 운동 에너지를 2m분의 p제곱으로 표현한다면 p가 1대 루트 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람다는 루트 2대 1이 되어야 되니까 이 값이 루트 2분의 1 람다 제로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디귿도 맞는 선지가 되겠네요. 답은 5번입니다. 자, 다음은 3번입니다. 표는 입자 ABC의 운동 에너지와 속력을 나타낸 것이다. 물질파 파장은 A와 C가 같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파장이 같다는 거는 운동량도 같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운동량으로 한번 풀어내 보자면 이때도 마찬가지로 운동 에너지를 2m분의 P제곱으로 한번 써보는 거예요. 그럼 어차피 A랑 C는 P제곱이 같기 때문에 질량이 이 운동 에너지랑 반비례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4m 그리고 요 C에서는 M이다. 이런 관계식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4m하고 V0가 곱해서 P값이 나온 거죠. 그럼 이 R에서는 P는 4mV니까 여기서도 똑같이 P잖아요. 그럼 동그라미 기역은 이 4V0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바로 풀어보죠. 기역. 질량은 A가 C의 4배이다. 맞습니다. 그리고 니은, 동그라미 기역은 2V0이다. 이건 틀린 거죠. 그 다음 디귿. 물질파 파장은 B와 C가 같다. 우선 BC의 질량부터 비교를 해볼까요? 어차피 속력은 제곱으로 들어가니까 16V 제곱에 그리고 M 그대로 붙겠죠. 물론 2분의 1이 붙어야 되지만 계수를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만 써주겠습니다.
그게 바로 4E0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2E0죠. 질량은 모르는 상태고, 그 다음에 요 속력을 제곱하면은 4V0 제곱이 나옵니다. 그럼 지금 두 배 차이가 나잖아요. 그럼 이 질량이 2m이라는 걸 바로 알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이때 질량은 2m이 되고 곱했을 때는 4mv가 되니까 이때도 운동량은 P가 나옵니다. 그럼 운동량이 결국 같다는 거는 이거의 역수인 파장은 같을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3번의 답은 기역과 디귿 3번입니다. 마지막으로 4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이중슬릿을 향해 발사된 입자가 형광판에 밝고 어두운 간섭 무늬를 만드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표는 입자 AB의 질량과 AB가 만드는 간섭 무늬에서 이웃한 밝은 무늬 사이의 간격을 나타낸 것이다. 그러면 입자 A, B로 실험할 때 둘 다 이 무늬 사이의 간격이 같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이 물질파 파장이 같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물질파 파장은 운동량분의 플랑크 상수꼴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람다가 같다는 거는 운동량도 같다는 거겠죠. 그래서 입자 AB의 운동량이 같다는 정보를 이제 알게 된 거고, 그러면 운동량이 같으니까 뭐 속력을 질량하고 역수비로 2대 1로 설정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 상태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기역, 간섭 무늬가 만들어지는 것은 입자의 파동성으로 설명할 수 있다. 그렇죠. 이 간섭은 파동의 성질이기 때문에 기역은 맞습니다. 그 다음 니은, 물질파 파장은 B가 A보다 길다. 아니죠. 같은 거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고, 그 다음 디귿, 속력은 B가 A의 2배이다. 이것도 반대로 풀었기 때문에 틀린 겁니다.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수능 완성에 있는 모든 단원을 풀어봤는데요. 생각보다 과학탐구의 경우에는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에 대한 체감 연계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수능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기출교재를 꼼꼼히 학습하시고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까지 적어도 1회독 이상은 하고 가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수능에서 좋은 결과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